세상의 그 무엇도 생명보다 먼저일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과학기술과 정보통신, 방송정책이 더 따뜻하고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보탬이 되도록 우리 위원회가 지혜를 모아나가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참사 수습과 더불어서 내란의 잔불을 진압하는 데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김태규 방송통신위원장 직무대행이 지난 12월 31일 국무회의에서 헌법재판관 임명에 반발하면서 사의를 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김태규 대행도 국민을 배신하고 내란 동조자의 길을 걸으려고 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70%가 넘는 국민이 윤석열 탄핵은 정당했다고 말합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인데 도대체 무엇이 문제란 말입니까? 오늘 저는 이런 것들을 김태규 직무대행에 묻고 싶었는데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조성헌 방송통신위원회 사무처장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김태규 직무대행이 오늘 불출석한 이유가 뭡니까?
몸이 좀 많이 안 좋으셔서 예, 출근을 못 하셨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디가 아픈지 알고 계십니까?
뭐 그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릅니다. 예.
네, 12월 31일 국무회의에서 사직서 제출한 거 알고 계시죠?
예, 저도 기사를 통해서 봤습니다.
네, 방송통신위원회 직원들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뭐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헌법재판관 두 사람을 임명한 거에 대해서 반발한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사직서를 제출하고 그 이후에 김태규 직무대행은 업무를 수행을 했습니까? 아니면 뭐 업무를 안 하고 있습니까?
나중에 이제 그 권한 대행께서 그 사직서를 반려를 하셨고 그래서 계속 직무는 수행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냥 뭐 사직서는 반려됐으니까 계속 일을 한다고 합니까?
예, 업무는 지금 계속 하고 계십니다. 예.
네. 아직까지 뭐 사직의 뜻을 굽히지 않았거나 이런 얘기는 못 들으셨어요?
뭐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뭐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네.
예.
결국에 사직서 제출의 진정성도 의심이 드는 상황이고요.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국무위원도 아닌데 대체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반발하면서 이야기를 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는데 오늘 불출석한 거에 대해서도 뭐 아프다고 하니까 뭐 이해를 못하는 부분은 아닙니다만 다음에 전체 회의에서는 반드시 질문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무엇보다도 내란이 현재 진행형이고 내란 사태를 조기에 종결하고 또 대통령의 탄핵소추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심판이 신속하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헌법재판관 임명이 반드시 신속하게 이루어졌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했던 부분에 대해서 반발한 거에 대해서 저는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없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유상임 장관께도 앞서서도 질문이 나왔으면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은 신속하게 이루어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동의하시죠?
예, 거기에 대해서 저는 뭐 반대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제대로 사전에 서로 협의하지 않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화가 나신 겁니까?
화라기보다는 국무회의는 그런 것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네.
당연히 중요한 국가적 대사인데 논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했고, 제 나름대로 보관도 있었고, 뭐 그런 차원에서 좀 아쉽다라는 것을 의사를 표명한 겁니다.
네. 그 자리에서 뭐 국무위에서 장관도 사의를 표명했다거나 뭐 이런 건 아니신 거죠?
사의는 사실 우리 그 비상계엄 이후에 총리께 우리 이 국무위원들 전원이 이 사의를 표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 국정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런 얘기를 쉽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까지 일해왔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발부됐고 그 체포영장 집행 시한이 오늘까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계속해서 관저에 숨어 있으면서 체포영장 집행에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관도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윤석열 씨가 대통령 선거 전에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대통령이 되면 절대 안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 앞에서 숨지 않겠다. 잘했든 잘못했든 국민 앞에 나서겠다라는 말을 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의 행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제가 뭐 국무위원으로 그 부분을 제 나름대로 생각을 말씀드린 것은 적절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네. 국무위원이 아니고요. 그냥 자연인으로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윤석열 씨가 대통령 선거 전에 잘했든 잘못했든 국민 앞에 나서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일국의 대통령이었고 그런 책임이 막중한 사람이 이렇게 관저에 숨어서 계속 버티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말씀 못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대통령 권한대행이 사전에 국무위원들과 협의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반발하셨던 것이고요. 윤석열 정부 사람들은 한국은행 총재 최근 쓴소리를 귀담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창용 총재가 이런 말을 했었죠. 헌법재판관 임명에 반발하는 정부 인사들을 향해서 고민 좀 하고 이야기하면 좋겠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신인도가 추락하는 일을 막고 경제를 하루빨리 안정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시죠? 장관님.
네, 당연히 동의합니다.
네. 네. 그러려면 신속하게 내란 사태가 종결되고 또 법적 책임, 또 역사적인 심판을 받도록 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도 서둘러 진행돼야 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 뭐 그 한은 총재께서 지적하신 것은 일면 타당한 것도 같지만 거기 국무위원 누구도 생각 없이 앉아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과한 이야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윤석열 씨에게
왜냐하면 의견은 자유롭게 개진을 해야 되고 판단은 대행이 하는 겁니다.
오늘 체포영장 시한인데 당당하게 나서서 수사 받을 건 수사 받고 국민들의 질문에 답하라고 말할 생각 없습니까?
1분 더 드리세요.
예, 그 부분은 대답을 않겠습니다.
왜 대답을 못 하시는 겁니까? 충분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무위원으로서 그 책임, 내란을 일으킨 대통령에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정도의 자신감이나 용기도 없습니까? 계속 윤석열 씨하고 같이 가겠다는 생각이십니까? 장관도?
이 의원님, 내란 문제는 아직 결정이 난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내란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내란이 아닙니까?
내란 여부는 아직 결정이 나질 않았어요.
내란 여부를 그러면 어떻게 평가를 하는 겁니까?
그건 형사법이든 뭐든 결정이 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내란이 아니고 뭡니까?
비상계엄을 한 거죠.
통치행위였습니까?
비상계엄을 한 거죠.
장관은 지난번에 비상계엄에 찬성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입장이 예, 예.
찬성하지 않습니다. 지금도.